동기시고요. 아무튼 또 가까운 분이, 또 가까운 형님 같은 분이 또 당선된 것, 어, 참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정연희님, 어, 네, 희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정의는 승리한다. 레고 솔지님, 또 김용인님, 장동혁 의원님 축하드립니다. 보는 창님 좋아요 꾹. 이럴 때 저희 또 뭐 우리 위에 있는 자율구독료 또 슈퍼챗 팍팍 쏴주시면은 아이, 이 얼굴이 좀 두꺼워지니까. <laughs> 아이, 장동혁 의원님, 우리 형님 당선됐는데 저한테 챗, 슈퍼챗 주려고 한다는 말이 약간 좀 얼굴이 좀 쪽팔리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가서 국회에서, 어, 저희가, 어, 발표를 했던 그때 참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이정하님, 멸콩, 네, 제국님 감사합니다. 네, 배명호님, 와우, 장동혁 대빵 축하드립니다. 이제 썩고 죽어버린 이 조국 위에서 함께 힘 모아 다시 시작합시다. 승리를 바라보며 화이팅님. 최진영님, 기쁨의 웃음소리 좋네요. 바니님, 바니 <laughs> 감사하고요. 해숙님, 오랜만에 기쁜 소식이네요. 장동혁 당대표님 축하드립니다. 레고 솔지님, 멸콩, 네. 박찬혜님, 아, 영카 석방하라. 네. 이정아님, 어, 소리가 안 들려요? 어, 이런. 잠시만요. 아, 어, 어, 잘 들릴 텐데. 잠깐만요. 제가 이럴 때는 또 하는 방법이 있죠. 네. 어, 마이크 잘 되고 있는데? 네. 확인. 네. 말씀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는데, 네. 밑에 아무 문제 없이 샥샥샥샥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곱하기, 곱하기. 네, 장동혁 당대표 당선으로 국민의힘 이제 희망이 보입니다. 무대뽀님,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그래요. 네, 이제 잘 들립니다. 잘 들리도록 제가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개표 결과, 어, 장동혁 이십이만 삼백일 표, 김문수 이십일만 칠천오백삼십칠 표. 정말 슬라이트하네요. 전체적으로 했을 때에 한 이천백 표 차이, 이천, 이천 표 정도 차이로, 어, 네, 조마조마했는데 장동혁 당대표 너무너무 기쁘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안 들려요? 어, 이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약간 울릴 겁니다. 어, <laughs> 들리, 들리나요? 지금 안 들려요? 아, 이런. 송구합니다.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laughs> 울리죠? 네네. 상당히 울릴 겁니다. 잠깐만요. 제가, 음, 필터로 해서, 네. 샥샥샥샥샥. 이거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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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시면은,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이제 조금 덜 울리죠? 네, 잘 들리죠? 울림은 있어도 잘 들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막 이, 마이크 들고 막 쪼았더니만 이 자식이 좀 정신이 없나 봅니다. <laughs> 아무튼 기분 좋은 날입니다. 뭐 저, 저랑 뭐 가까운 걸 떠나서 새롭게 어떻게 보면은, 잠깐만요.
이제 다시 좀 잘 들릴 겁니다. 오, 네. 신혜선님 눈물 납니다. 그래도 조금은 희망이 보입니다. 에버그린님, 네, 화이팅입니다. 소리 잘 들리시죠? 오, 광주 우파님, 우리가 이겼다. 오, 광주 우파님, 화이팅. 소리 잘 들리시죠? 아, 네. <laughs> 네, 이제 잘 들리시죠? 잘 들리면은 엄지척 한번 해보십시오. 네네. 어우, 사라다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장동혁 대표 축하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네, 말씀드린 것처럼 장동혁 의원, 어, 소리가 제가 조금, 어, 네. 이렇게. 네. 이제 소리도 잘 들릴 겁니다. 볼륨도 제가 좀 올렸습니다. <laughs> 아, 이거 장동혁 의원님, 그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에 당선했습니다. 라는 말씀 듣고요. 어, 당대표 수락연설에서 오늘의 승리, 당원 여러분께서 만들어낸 승리다. 여러분이 끝까지 힘을 모아달라라는 말씀을 남겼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합산해서 이십일만 삼백일 표로 당선됐습니다. 바른 길이라면 굽히지 않고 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장동혁 의원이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로 선출됐고요. 본선을 넘어, 어, 김문수 후보님과 결선 투표에서 맞붙은 끝에 당권을 쥐게 됐다. 장 대표는 앞으로 당내 통합, 대여 투쟁을 중심으로 당을 이끌어갈 전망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황우여 선관위원장이, 어, 오늘 국회의원 회관 의원 도서관에서 열린 육 차 전당대회에서 <clears throat> 신임 당대표로 장동혁 후보가 선출됐음을 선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합산해서 이십일만 칠천구백삼십오 표를 득표, 득표를 김 전 장관이 한 반면에 이십이만 삼백일 표로 어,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장동혁 후보님이 선거에 돌풍을 일으켜서 완전히 세대 교체를 하도록 했습니다. 어, 실제 본경선 결과에서도 장 대표가 김 전 장관을 앞선 것으로 나왔습니다. 결국 본경선에서 합계 장 대표가 십오만 삼천구백십오 표, 김 장관이 십삼만 표로 해서, 어, 줄곧 반탄 중 김 전 장관이 근소하게 앞설 것으로 선거했습니다만 오히려, 오히려, 어, 우리 장동혁 의원이 줄곧 앞섰던 것으로 나왔습니다. 사실 지난 이십이일 날 뚜껑을 열었을 때 최고위원회 결과는 냈습니다만 당대표에 대한 결과는 발표하지 않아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봤더니만 일 차에서 과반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그때도 여전히 장 대표가 일 등을 했던 그런 결과가 지금 나왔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어, 이 결선에서는 그 김문수 후보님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어, 한동훈 쪽 표를 많이 가지고 왔지만 최종적으로 뒤집지는 못했다. 그것이 이번, 음, 결과가 됐고요. 결국 이번 투표 결과는 뭐냐면은 장동혁의 새 시대를 열었고 한동훈 시대는 끝났다.
한 뚜껑은 끝났다라고 두 가지로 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세 번, 세 가지죠. 첫 번째, 신임 당대표 장동혁의 시대가 열렸다. 두 번째, 대선 후보였던 김문수 후보님의 안타까운 퇴, 퇴장, 나아가 한동훈의 정치적 몰락, 이렇게 세 줄 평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장동혁의 부상, 어, 결국 이번 당대표를 잘할 경우에는 대선 후보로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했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고, 어, 대선 후보였던 김문수 후보님, 안타깝게도 어, 대선 후 한 달간의 공백, 이 부분을 어, 어떻게 보면은 선명성 있는 야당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짬뽕 야당, 음, 다시 한번 이 그 한동훈과의 연합, 이런 부분이 당 관계자들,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노 하는 비토를 했는 끝에 결국 김문수와 한동훈의 정치적 퇴장을 명한 이런 부분으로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참 투표는 정말 냉정합니다. 어, 결국 오늘 당대표 수락연설에서 오늘의 승리는 당원 여러분께서 만들어진 승리다. 새로운 미디어 환경이 만들어낸 승리다. 최진녕티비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십팔 명에서 팔십 퍼센트가 우리 장동혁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번 전당대회에서도 그랬듯이 바른 길이라면은 굽히지 않고 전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야, 참 모든 우파 시민들과 연계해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당원들이 저를 당대표로 선택해 주신 것이 혁신의 시작입니다. 저에게 무거운 짐을 주신 당원들이 국민의힘을 혁신하고 이기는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해 달라는 당부를 남겼습니다. 아, 아무튼, 어, 오늘 또 당대표 결선까지 왔는데, 야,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리 <laughs> 김덕식님, <laughs> 최진녕 고성국을 여의도로 <laughs> 뭐 저희 지금 서초동에 있으면서도 제가 할 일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더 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오명규 회장님, 전라도 비왔어 떠내려가도 관심 없다, 뭐 이런 얘기, 어, 참 그래요. 참 한 곳이 정치적으로 포획이 되면은 매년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남 지역도 이번을 계기로 해서 거듭나는 정치적 눈이 개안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아, 네. 어, 참 제가 아까 아침에도 말씀드렸죠. 어, 전통적인 어떤 시각에서 봤을 때는 결선 투표로 갔을 때 나머지 떨어진 사람들을 표를 끼어앉는 것이 유리한 듯 하지만 오히려 마치 이천 년대 초반에 어, 노무현, 노무현과 또 정몽준 단일화를 했다가 정몽준 단일화가 깨지면서 오히려 전통적인 지지자들이 결집되고 그를 통해서 이해찬을 꺾고 노무현의 돌풍을 일으켰던 그런 부분을 제가 오늘 아침에도 예측을 했는데 바로 그와 같은 일들이 오늘 벌어진 것 같습니다. 야, 참 대단한 선거혁명이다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현실적으로 반탄강선 장동혁 당권을 잡았다. 찬탄파 출탄, 출당 강, 단행할까라고 했는데 결국 당원 게시판 논란, 한동훈, 한동훈의 부인 또 한동훈의 장인 장모 뭐 이런 분들의 명의로 된 것으로 추정되는 또 당원 게시판에서 어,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한 엄청난 비난을 쏟았던 그런 부분이 지난 어, 비대위원회에서는 불문 종결했던 부분인데 이 부분을 확실하게 문제 삼도록 지금 그 삼겠다고 장동혁 어, 후보가 얘기했습니다. 이제 당대표가 되면서 이 부분 모든 우파와 연대해 이 정권 끌어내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결국 그 통합 행보로 나서느냐 아니면은 선명성을 강조해 오면서 단일 대우로서 이재명 정권에 대한 투쟁을 선언을 했었는데 내부적으로 어떤 결정을 할지 어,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이 찬탄파에 대해서 출, 출당까지 단행할지 여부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결단이 필요하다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상 출당을 한동훈 세력의 출당을 시사했는 것 같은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떻게 할지 어, 결국 그 출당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통합 행보로 갈 것인지 어, 아마 먼저 낙선한 김문수 후보를 비롯한 당내 인사를 먼저 끼얹지 않을까 싶고요. 그것을 넘어서 한동훈 세력에 대해서 어떻게 손을 내밀지 아니면은 너 아웃으로 나갈 것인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명직 최고위원을 비롯한 사무총장직 당직에서도 아마 어, 확실한 인사이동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어, 이것을 통해서 통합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국민의힘이 또 물리적 분당으로 갈지 이 부분도 앞으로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저 이거 마치고 바로 또 와이티엔 열두 시 뉴스가 있어서 지금 바로 또 나가야 되는데요. 어쨌든 장동혁 의원님이 또 당대표가 당선됐다는 얘기 한번 어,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지금 장동혁 의원님 당대표 우리 그 당선에 따르는 이벤트를 한번 하고자 합니다. 어, 당대표 된 이벤트로 우리 지금 최진녕티비 카카오톡 브이아이피 방이 있습니다. 어, 이 브이아이피 방에 어, 신임 당대표로 모신 기념으로 링크로 와서 어, 들어오신 분 순서대로 말씀드리면은 여기에서 저희 네, 시원한 아메리카노 다섯 잔 팍팍 쏩니다. 지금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저희 어, 최진녕티비 뭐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자율구독료도 팍팍 밀어주시면은 또 귀한 분들 또 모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제 오셨던 또 우리 음, 신기준 교수님께도 감사드리고, 신기준 교수님께도 그동안 고생하셨던 거 조금 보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 최진녕티비 어, 가입자와 어, 이 구독자가 떨어지면서 광고비가 <laughs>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운영이 만만치가 않은 상태인데요. 많이 또 후원해 주시면은 저 최진녕티비 여러분들 속을 뻥 뚫어드는데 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들어오시는 분들께 또 아메리카노 다섯 잔 팍팍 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으로 다시 또 신임 당대표로 또 장동혁 후보님이 당선됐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잠시 후 열두 시 와이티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최진영티비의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